뭐야 이게? 여기까지야? 지속적인 뭐라고 해야 돼? Emission measurement니까 배출가스 측정 이 정도로 해야겠네. 방출 측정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emit가 방출하는데 배기가스 같은 거. 그럼 이게 나오겠네. 문장 넣기지 이거 지금. 지속적인 배기가스 측정. 이것이 다 비용이 많이 든다가 나오겠구나. 특히 있는 곳에서 source of 도식할 필요 없으니까 많은 separate 그러니까 따로따로 분리되어져 있는 그런 공장들이 좀 있나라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여러 따로따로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이런 방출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면, 배기가스 방출하는 게 있다면 비용이 많이 들 것이다. 그리고 이런 오염 문제에 있어서 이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 거 측정한다는 건데 이것이 인데 뭐가 된다? disincentive니까 도움이 되지 못한다. 알겠죠? 그죠? 도움이 안 된다. 어디에? 이런 세금 매기는데 직접적인 세금에. 아무튼 지속적인 배기가스 측정이라는 게 비용이 많이 들고 disincentive하다. 알겠죠? 그죠? 요게 나오겠죠? 자, 환경세, 환경에 대한 세금 부여 기반으로 되어져 있는 직접 측정된 배기가스로 이런 환경세금이 도시가 항상 먼저 해놔야 되고 특히 이다. 아이고, 동사 여기까지네. Sorry. 타겟화 되어져 있다. 겨냥되어져 있다. 어디에? 이런 환, 정책상의 환경 목표에, 어, 이런 환경 목표에. 만약 한 회사가 pollute 오염을 시키면 많이 그 회사가 지불한다. 추가적인 세금을 낸다. 직접적으로 비율에 맞춰 proportion이니까 rise니까 이제 배기가스 발생시킨 양 이렇게 봐야겠지. 상승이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하고. 자, 그 오염자가 그러므로 같은 말 나와야 되는데 여긴 아니겠고 인센티브를 갖는다. 줄일 emission 배기가스를 어떤 방식으로 줄일 것이다. 어떤 방식이냐? 좀 비용 좀 안 들게 하려고 할 것이다. 단위당. 당연히 어떤 단위가 돼야 돼? Abatement. 모르면 넘어가시고 감소란 뜻인데 모르면 그냥 갖다 버리면 되죠. 아무튼 비용을 적게 하고 싶다. 뭐보다? 세금보다. 어떤 세금? 단위는 단위인데 residual이니까 남아있는 잔여에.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갖고 있는 뭐 배기가스들이 남아있는 것들이 뭐 있다고 치면 비축되어 있는 게 있다면 여기에다 세금 맞는 것보다 배출량에 대해서 세금을 맞는 거잖아. Abatement 단어가 있어요. 아니, 단어가 있네.
자, 굉장한 매력 기반으로 하는 세금을 뭐 직접 매기겠다라는 것, 이런 측정된 배기가스에 이런 매력이 있다, that 이하다. 행위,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그 오염자의 행위가, 오염자가 가질 수 있는 행위, 동사 to 동사로 보면 안 돼. that이 생략된 거니까. 줄이기 위해 이런 세금 내는 걸 liability, 세금양 이 정도로 해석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 의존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이런 행위가 이다, 행위다. 또한 어떤 행위냐? 줄일 수 있는 행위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그 기술들? 이거 어디 있어? 언급이 안 되잖아. 그 위에 있는 게 이건가? 그 기술이 이건가? 지속적으로 측정하는 거? 자, 그 기술들 이용 가능한 모니터 하는데 뭐를 농, 농, 농도, 농축 이렇게 할까? 어차피 오염물일 테니까 흐름, 특정 물질에 어디에 있어 쓰레기 discharge 방출해서 이런 기술들이 발달하고 있다. 급격하게. 내용 반대도 되지? 비용이 많이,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생뚱맞잖아. 자꾸 이렇게 찾으려고 노력해야 돼. 알겠죠? 그죠? 야, 근데 이건 너무 바꿔놨다. 이건 모르겠다, 이거는. 그지? 이 연결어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겠네. 마이너스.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미래에 it을 세모 쳐야 되나? 이다. 가능하다 생각할 수 있겠다. 세금 매기는 걸 이런 측정된 방출량에 좀 광범위한 범위로 어플리케이션 적용이라고 해석해야 되지만 이해됐죠? 야, 얘는 하, 여기에 많은 좀 뺐어. 여기에 좀 뺐어. 어디다 어디에서 뺐다라고 해야 되냐 이거. 지속적인 측정을 이용하는 기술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 여기 모니터링도 나오고 하는데 여기 뭐 지속적인 측정 어떤 말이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빼놓고 한 겁니다. 이 몇 번이겠어? 이거 뻔하지. 삼십구 번이지. 어, 삼십팔 번에서 이랬어? 아, 연결해보고 풀면은 쉽긴 하지. 그지? 이렇게.